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입니다. 자, 드디어 이천이십이 년 기간트 제우스 레어 뽑기 확정 뽑기가 나왔습니다. 아, 박수 박수. 우리 냥코대전쟁 유저가 아주 기다리는 이제 레어 뽑기죠. 뭐 울하고 축과 더불어서 아주 확정 뽑기로는 가장 인기 있는 정규 시리즈 레어 뽑기예요. 자, 이거는 이제 우리 초보분들은 하셔야 돼, 무조건. 통조림 막 쓰셔야 돼. 통조림. 그러니까 저한테 이제 물어보지 마세요. 이제 초보분들이 어 이거 확정 뽑기 해야 되나요? 물어보지 마세요. 물어보시면은 바로 차단합니다. 자, 먼저 천공신 제우스입니다. 천공신 제우스. 얘가, 얘가 진화시키면 기간트 제우스가 되는데, 얘는 일단 별표 하나. 아, 얘는 그러니까 별표 하나는 지뢰입니다. 지뢰. 어, 지뢰예요. 지뢰인데, 야, 고화력, 긴 사정거리를 가졌고 공격 횟수도 많은 고성능 캐릭터. 아, 고화력은 이거는 구라고, 사정거리 긴 건 맞아요. 사정거리 사백팔십이에요. 꼭 꽤 깁니다. 그러니까 뭐 긴 건 맞는데 공격 횟수도 맞은, 많은 거 좋아요. 공격 횟수가 영 점 구칠 초. 그러니까 제 기준으로는 한 육 점 오 초보다 짧으면은 이제 공격 횟수가 아주 많다고 제가 평가를 해요. 그러니까 공격 횟수도 많, 많습니다. 근데 공처가지만 천사에게 맷집이 강한 능력을 가졌다. 예, 삼진도 나왔는데, 어, 삼진도 나왔는데 딱히 뭐 새로운 특수 능력이 생긴 것도 없고 본능도 다 망했어요. 본능도. 그러니까 삼진도, 삼진도 망했고 본능도 망했습니다. 본능이 좀 처참해요. 본능이. 본능이 처참합니다. 그러니까 이 캐릭터는 제가 보기에 이게 잘못 만들었어요. 이거는. 일단 이제 잘못 만든 이제 였다고 생각하는 근거는 뭐냐? 긴 사정거리인데 맷집이 좋다. 차라리 이제 사정거리가 길면은 뒤에서 아주 이제 원거리 범위 뭐 초대물 넣다든지 뭐 그러면, 근데 맷집이, 아니 그러니까 먼 거리에서 맷집이 좋으니까, 아, 맷집이 좋으면 그 앞에서 그러면 좀 맞아주면서 좀 라인을 버티든지, 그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이 캐릭터는 지뢰다. 근데 저는 지금 북에서도 이거 뽑아가지고, 아니 북에서 제가 울슐에 별로 몇 개 있지도 않은데 이거 안 쓰고 있습니다. 아, 좀 처참해요. 자, 다음 캐릭터 보겠습니다. 자, 수호신 아누비스, 퍼펙트 아누비스입니다. 얘는, 아, 얘는 진짜 이거 어떻게 할 말은 많은데 이게 이동속도 빠르고 이동속도 빨라요. 이동속도 십팔이나 됩니다. 그러니까 밸런스가 좋은 스테이터의 캐릭터. 밸런스는 무지하게 좋아요. 파동에 의한 데미지를 받지 능력 가졌다. 얘가 또 삼진시키고, 어, 또 삼진을 시키면은, 삼진시키면은 또 아주 새로 생기는 능력이 많아요. 먼저 뭐, 아, 파동 데미지 무효는 이제 있었고, 좀비 킬러가 생깁니다. 좀비 킬러.
아, 좀비 킬러. 아, 이게 아니네. 아, 어쩐지 이런 이상해가지고 제가 확인해 보니까 이거, 아, 여기 좀 고쳐야겠네. 진화시키면은 파동에 의한 데미지를 받지 않는데 게다가 플러스 좀비 킬러가 생겨요. 좀비 킬러. 아, 이거 좀 고치지. 좀비 킬러. 아, 그러니까 포노스에서 이런 거나 고치지. 괜히 유튜브에서 유튜버들 저작권 신고나 하고 다니고. 그다음에 좀비 킬러가 생기고, 그다음에 느리게 무효가 생겨요. 어, 느리게 무효. 요게 생깁니다. 요게. 요게 생기고, 그 다음에 얘가 삼진을 시키면은, 삼진을 시키면은 날려버린다 무효가 생겨요. 날려버린다 무효. 아, 그 이제 이런 무효 능력이 꽤 중요해요. 이게 나중에 뒤로 가면은. 게다가 얘가 본능도 꽤 괜찮은 게 좀 있어요. 본능도. 그래서 이제 열파. 열파 데미지 무효도 있고, 열파 공격도 있어요. 열파 공격도 있고. 그 다음에 배리어 브레이커도 있습니다. 배리어 브레이커. 어, 중요한 거, 배리어, 막 이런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와, 이 캐릭터, 어, 능력이 되게 다양하게 많네? 해가지고 굉장히 좋을 것 같은 그런 막 착각이 드는데, 사실상, 어, 이 캐릭터는 좀, 좀 그래요. 이 캐릭터는 뭐, 선딜도 좀 긴 편이고, 후딜도 좀 길고, 아무튼 그래서 별표 두 개, 두 개. 그래서 저는 이 캐릭터에서 굉장히, 그러니까 올라운드로 키우기, 키우려고 제가. 제가 올라운드로 키, 키우려고 본능도 해줬어요. 본능도 뭐 열파 데미지 무효도 해줬고, 뭐 아무튼 뭐 별별 거 이제 해줬는데, 아, 역시 이 캐릭터는 한계가 있어요. 선딜과 후딜이 너무 길어요. 너무 길고, 사정거리도 좀 짧은 편이에요. 사백이십오. 사정거리도 짧고 해가지고 뭐 잘 안 쓰게 됩니다. 어, 별표 두 개. 이거 지뢰로 넣으시는 분도 꽤 많아요. 그래서 저는 좀 후한 편입니다. 다음 캐릭터 보겠습니다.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미의 여신 아프로디테, 메가루테. 이거는 별표 네 개. 별표 네 개. 거의 이게 이제 근거리적은 공격할 수 없지만 초원거리적을 한꺼번에 공격할 수 있는 캐릭터, 에이리언의 초대물 데미지 믹다 원거리 범위 공격. 야, 이거는 원, 원, 이, 내가 제가 늘 이제 강조하는 거. 원거리 범위 초데미지다. 그럼 뭐다? 끝이다. 끝난 거다. 이거는 그냥 좋다. 이거는 그냥 좋다. 제가 그 우, 우주편 할 때, 우주편 할 때 메가로디테를 그 시기에 뽑았어요. 우주편 할 때. 어, 한 몇 년 됐는데. 그리고 이제 그 엘리멘탈 픽스지 캐릭터 하나 있었고, 메가로디테, 메가로, 아니, 메가로디테가 아니라 그거 메라란, 그 두 메시. 그래서 메가로디테랑 메라란 가지고 제가 우주편을 아주 초토화시켰습니다. 그냥 끝! 메가로디테가 나오는 순간 에이리언 적들은 악몽 시작. 이거는 그냥 좋아요. 어, 이거 뽑으신 분들은 완전 축하. 자, 좋은 거 뽑으셨어요. 다음 캐릭터 보겠습니다.
자, 태양신 아마테라스입니다. 테라 아마테라스. 긴 사정거리를 가졌으며 비교적 공격 횟수도 많은 캐릭터. 긴 사정거리, 사정거리 사백오십오예요. 사백오십오고 공격 회도 맞습니다. 육 점 육삼 초. 뭐 이 정도면 뭐 괜찮아요. 속성을 가진 모든 적의 초뎀이, 이게 처음 나왔을 때 이게 굉장히 큰 충격이었어요. 그냥 초뎀도 아니고 모든 속성한테 초뎀. 그래서 옛날에 그러니까 아주 한 오 년, 오 년 된 것 같은데, 뭐 오 년, 오, 육, 그러니까 이제 기간트 제우스 처음 나왔을 때 요거, 요거 뽑으려고 아마테라스, 아마테라스 요거 뽑으려고 이제 유저들이 엄청나게 그 돈을 결제를 했던 시기가 있었어요. 이거 뽑으려고. 그러니까 유튜브 영상 중에서도 있을 텐데, 그 저 말고 다른 유저인데 그 엄청나게 이제 막 통조림을 사가지고 이거 뽑으려고 했었던 그런 적이 잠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테라스에 대한 거품이 좀 심했던 시기죠. 심했었는데 이건 별표 세 개. 별표 세 개. 얘가 일단 디피에스가 좀 낮아요. 삼천오백이십사. 이 삼십 렙 기준입니다. 삼십 렙 기준으로. 어, 삼천오백이십사. 뭐 이게 아주 뭐 나쁜 캐릭터는 아닌데, 그다음에 요, 요거 나오고 나서 좋은 캐릭터가 워낙 많이 나와가지고 원거리 범위, 그러니까 원범 캐릭터들이 이제 막 나오기 이제 시작하, 시작을 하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조금 이제 저평가를 받고 있어요. 이게 본능도 뭐 그렇게, 본능이 이제 뭐 좀비 킬러라든지 뭐 배리어 브레이커 뭐 이런 게 있긴 하지만, 아무튼 이게 별표 네 개가 들어가려면은 뭐 그래도 원거리 범위라든지 아니면은 또 디피에스가 아주 높다든지 해야 되는데, 별표 네 개 주기까지는 뭐 조금 약하고 별표 세 개가 이제 어떤 분들은 또 이거 본능 나왔을 때 야 이거 이제 흑탄양급 됐다 이제 그렇게 평가, 아 이거 흑탄양급은 아닌 것 같아요. 흑탄양급 되려면은 원거리 범위가 이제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별표 세 개인데 초보분들은 아주 이거 뽑으시면은 아주 이제 잘 쓸 것 같아요. 말 그대로 올라운더 플레이어, 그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캐릭터 보겠습니다. 자, 가네사 엑사입니다. 번영신 가네사. 가네사 엑사. 근거리적인 공격할 수 없지만 초원거리적으로 한꺼번에 공격할 수 있는 캐릭터. 체력 감소로 공격력이 상승한 능력까지 있다. 체력이 이제 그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하인데, 팔십 퍼센트 이하? 그러면은 공격력이 곱하기 이가 돼요. 어, 곱하기 이하. 아, 곱하기 이. 이가 되고 원거리 범위, 그러니까 이백칠십오에서 칠백이십오. 그러니까 사정거리 사백. 사정거리 사백. 그러니까 사백이 걸렸을 때 이제 요 범위로 이제 공격이 들어가요. 근데 이 캐릭터는 본능이 또 이제 아주, 어, 좀 괜찮은 본능이 또 좀 있죠. 본능이. 그래서 이 공업, 공업 상승, 어, 공업 상승 이제 그, 그 가-, 강화 능력이 또 생겼고, 공따 무도 생겼고, 날려버린다 무도 생겼고, 아무튼 본능도 꽤 좋다. 본능도.
어, 본능도 꽤 좋다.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최대 어떤 그 최대의 공격력이 나올 때는 흑탄양을 이제 앞서는 그런 공격력이 나오기도 해요. 이 캐릭터는 별표 네 개. 네 개. 근데 이거 엠피가 좀 많이 들어갑니다. 이 본능을 다 해주려면은 본능과 본능 필요한 거, 뭐 공업 능력이라든지, 어, 그 다음에 그런 것도 해주려면은 엠피가 좀 들어가는데, 아무튼 이거는 그 이거 있으신 분들은 제가 있어요. 있는데, 아, 이거 엠피가 지금 딸려가지고 공업을 못 해주고 있네. 해줘야 되는데. 어, 제가 엠피 가지고 지금 크로스도 좀 해갖고, 그 다음에 제가 그 다음에 그거 저기 그리폰, 그리폰 본능도 요즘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좀 엠피가 모자라서 지금 얘 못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해야 되는데. 아무튼 별표 네 개. 다음 캐릭터 보겠습니다. 자, 해왕신 포세이돈입니다. 포세이도라곤 이동속도 빠르며 고화력을 자랑하는 캐릭터. 이동속도 굉장히 빠릅니다. 이게 삼진시키면 삼십육이에요. 어, 무지하게 달려나갑니다. 고화력은 아니고, 이건, 이건 구라. 어, 고화력은 구라예요. 좀비와 메탈적인 움직임을 반드시 백 퍼센트 확률로 멈춰요. 백 퍼센트. 그 다음에 얘가 삼진시키면은, 삼진시키면 이제 좀비와, 아, 이, 아, 근데 이거 하 빠졌네? 아니, 좀비 킬러도 있는데? 아, 이런 거 좀 하지 말이야. 이런 거 좀 하지. 유튜브 다니면서 저작권 신고나 하고 있고. 자, 좀비 킬러도 있어요. 이거 좀 빠졌네요. 빠졌고, 이 삼진도 나왔어요. 삼진도 나왔고, 본능은 조금 좀, 근데 기간트 제우스 캐릭터들이 대체적으로 본능이 좀 망했어요. 얘가. 아, 얘가 좀 망했, 얘가 좀 본능이 망했는데, 뭐, 본능은 뭐 공격 무효도 있고, 뭐 좀 그렇습니다. 본능 딱히 이 캐릭터를 뭐 본능 무효까지 할 필요는 없을 것, 본능에서 공격 무효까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어, 좀 본능 좀 망했는데, 근데 이제 얘가 그래도 좀 레어한 이제 능력이 좀 있죠. 어, 좀비와 메탈적인 움직임을, 특히 이제 메탈적인 움직임을 멈추는 거, 요런 또 레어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 별표는 세 개 정도. 세 개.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이거를 좀, 어, 개인적으로 지뢰라고 생각한다고 했다가 이제 조금 좀 이렇게 언짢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래서 아, 이것도 이제 여론에 밀리네. 아, 이거 여론에 좀, 어, 초연해야 되는데, 그 저도 유튜버 다 된 것 같습니다. 여론에 밀리기 시작합니다. 별표 세 개. 세 개. 아, 또 제가 또 좀 조심을 해야 되겠니까. 앞으로 제가 지금 저작권 경고 두 개 먹었기 때문에 함부로 지뢰주기가 좀 힘들어요. 별표 세 개. 자, 다음 캐릭터 보겠습니다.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드디어. 시간의 신 크로노스. 크로, 이건 별표 다섯 개, 다섯 개.
지금 초보분들 중에서 아니 기간트 제우스가 뭐가 그렇게 좋지? 도대체 왜 그런 거죠? 얘 때문에, 얘 때문에. 크로노스 얘 뽑으려고. 얘가 얘가 얘는 그냥 좋다. 그냥 원거리 범, 얘가 근거리적은 공격할 수 없지만 초원거리적을 한꺼번에 공격할 수 있는 캐릭터. 속성을 가든 적의 움직임을 순간 멈춘다. 원거리, 원거리 범위로 모든 속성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 다 멈춰버려요. 얘가 본능도 나왔는데 본능에서 좀 우리가 유심히 봐야 될 본능이 고대저주. 아 근데 고대 내성이던데 그거는 내성. 아 내성은 좀 제끼고, 얘가 뭐 이동속도, 이동속도 업이 좀 있어요. 이거는 근데 이거 선택사항 같아요. 이거는 선택사항이고, 자, 얘, 얘는 말 그대로 뭐냐, 매직캐 최강. 매직캐 최강. 근데 고대저주 무효가 없다는 게 조금 걸립니다. 그리고 얘, 얘 약점이 굳이 이제 약점이 좀 있긴 있는데 그, 그게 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열파 데미지 무효. 그러니까 열파 나오는 캐, 열파 나오는 스테이지에서는 얘가 좀, 어, 버벅됩니다. 그러니까 파동 나오는 거는 파동 스토퍼 앞에다 박아놓으면 되는데 열파가 터지는 스테이지에서는 좀 안 좋다는 거. 그 다음에 고대 저주 걸려버리면 또 큰일 난다는 거. 어, 고기, 그러니까 고대 저주라든지 고대 종이라든지 열파 나오는 캐릭, 열파 나오는 스테이지 빼고는 다 쓰면 된다. 이거는, 이건 그냥 매직 캐릭, 이게, 이거 뽑는 순간 모든 매직 캐릭, 매직 캐릭터들은 다 쓰레기가 돼버려요. 이런, 이런 거, 그러니까 포세이도라곤도 이거를 뽑는 순간 쓰레기 된다니까. 이거. 그러니까 모든 매직 캐릭터를 다 한꺼번에 쓰레기로 만들어버리는 이제 캐릭터예요. 캐릭터. 자, 만일에 답글에다가 어, 크로노스 좋냐고 물어보시면은 제가 욕할 겁니다. 제가, 제가 이제 이런 영상에서 욕 안 하는데, 네, 욕할 거야. 이거, 이거 좋냐고 물어보시면은, 어, 각오하세요. 다음 캐릭터 보겠습니다. 자, 데스하데스. 아, 데스하데스. 아, 농담입니다. 욕 안 할 거예요. 저, 저는 착해가지고 욕할 줄 몰라요. 자, 명계신 하데스. 데스하데스. 자, 이 캐릭터. 자, 이 캐릭터는 일단 별표 네 개. 얘는 현재 냥코대전쟁 최강 탱커로 평가받는 캐릭터예요. 사정거리는 짧지만 높은 체력과 고화력을 가진 캐릭터. 그 고화력은 고화력. 아, 고화력은 요건 이제 구라고, 고화력은 아니고, 사정거리는 짧아요. 이백오십. 사정거리 짧. 체력이 어마어마합니다. 삼십 렙 기준으로 사십이만 오천. 사십만. 독데미, 이, 이게, 이게 무서워요. 이게. 독데미지 무효. 아, 이게 무섭습니다. 독데미지 무효. 그 다음에 워프를 무효화시킨 능력 가졌다. 워프 무효. 근데 얘가 삼진을 시켜버리면은 또 삼진? 삼진 시켜버리면은 날려버린다 무효가 생겨요. 삼진 시키면은 날려, 그러니까 느리게 한다 무효도 생깁니다. 느리게 한다 무효. 자, 그리고 얘가 또 본능 중에 고대 저주 무효도 있어요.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고대 저주 무효가 있습니다. 아, 이 캐릭터는 그냥, 근데 이거는 초보분들은, 어, 초보분들은 조금 효용, 좋긴 좋은데, 초보분들은 이제 뭐 사실 아마, 아마테라스라든지 그런 게 조금 더 쓸모가 있고, 쓸모, 어, 쓸모예요. 아니 근데 초보분들은 이거 사실 좀, 어, 좋긴 한데 그렇게 쓸모가 있지는 않아요. 이건 뒤로 가면은 어마어마한 능력이 나오는 캐릭터예요. 뭐 독무효라든지 고대주 무효라든지. 그래서 뒤로 가면 엄청나고, 이제 초보분들은 이제 사실 아마테라스든지 메가로디테 이런 캐릭터가 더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뽑으면 좋다는 거. 별표 네 개. 이거는 무심은, 아, 저기 뽑아야 돼. 근데 이게 지금 우리가, 아, 일본판, 일본판은 지금 이거 화이트데이 뽑기에서 화법에 나왔어요. 지금 저 뽑기 할 건데, 뽑기. 아, 지금 바, 이거 뽑기. 아, 오늘 제가 바빠요. 그래서 지금 일본판 뽑기도 화법도 해야 됩니다. 제가 이걸 뽑아야 돼요. 이거를. 이걸 뽑아야 되는데 여기에서는 이제 안 뽑을 거고, 어, 화이트데이 뽑기 나올 때 그때 제가 할 거예요. 이건 제가 뽑아야 되는 캐릭터, 제가 얼마 전에 소개해드렸죠. 제가 뽑아야 되는 캐릭터 중에 하나입니다. 아주 이제 좋은 캐릭터고. 자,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로 나온 거, 어, 뉴캐입니다. 뉴캐. 아, 굉장히 관심이 많이 가죠. 타락 천, 타락 천사는 알아도 타락 천신은 처음 봤네. 루시퍼. 옛날에 언더그라운드 락그룹 중에 루시퍼라고 있어요. 음반 낸 애들은 아니고 그냥 저, 그냥 이렇게 소규모, 소규모 그 공연장에서, 그러니까 예전에 종로에 파고다 극, 아, 파고다 예술관, 옛날엔 예술관이랬는데 요즘 뭐라 했는지 모르겠는데 그 파고다 극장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주 그 극장 해가지고 뭐 영화 트는 극장은 아니고 그냥 이렇게 이제 그, 그 요즘은 이제 그 홍대 쪽에서 언더그라운드 그룹들이 공연하고 있었는데 옛날에는 거의 유일했어요. 그 파고 종로에 있는 거. 거기에 옛날에 그 루시퍼라는 이제 그런 락 그룹이 있었어요. 그냥 제가 지금 생각해 보면은 학생이었던 것 같은데 애들 보면은 그냥 한 고등학교 그냥 밴드 하는 애들이었던 것 같은데 그 루시퍼 그 걔네들이 그 지- 제- 제가 이제 왜 기억나냐면은 제가 이제 공연 갔었는데 애들이 기타를 치다가 갑자기 기타줄이 끊어지더라고. 그 끊어져가지고 공연 중간에 기타줄을 다시 바꾸는 이제 그런 일이 한 두 번인가 있었어요. 얘네 루시퍼. 그래서 야, 쟤들을 참 기타줄을 좀 어, 미리미리 준비 좀 하지 좀 뭐냐 이제 그런 이제 아무튼 루시퍼. 혹시 옛날 루시퍼 멤버였던 사람 있으면 댓글 좀 남겨봐요. 자, 그랜드 루시퍼입니다. 그랜드 루시퍼. 근거리의 적에서는 공격할 수 없지만 초원거리의 적을 한꺼번에 공격할 수 있는 캐릭터. 근데 아무튼 지금 우리는 이 루시퍼를 바라볼 때의 초점은 뭐냐? 이런 게 아니죠. 뭐 이런 이런 게 아니라 얘죠. 얘 악, 악마를 이제 악마적을 상대로 이제 우리가 볼 수밖에 없어요. 악마. 자, 그럼 뭐냐? 떠있는 적과 이 떠있는 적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얘랑 얘입니다. 이 악마. 악마한테 엄강 가끔 열파 낸다. 아, 그니까 그쵸? 어, 열파 낸다. 그 다음에 열파에 의한 데미지를 받지 않는 능력 가졌다. 원거리 범위 공격. 어, 원거리 범위.
이 캐릭터는 굉장히, 근데 이제 약점이 하나 있죠. 뭐냐? 그 실부가 없어요. 실부가. 근데 제가 악마 스테이지를 많이 클리어를 해봤지만 실부가 그렇게 중요한, 중요한가라는 생각도 들어요. 꼭 실부가 있어야 깨는 것도 아니고 또 실부 있는 캐릭터들이 또 좀 많이 나왔죠. 그래서 실부보다는, 그러니까 저 개인적인 생각은 실부보다는 열파 무효가, 열파 데미지, 그러니까 실, 그러니까, 아, 실부. 실부보다는 열파 데미지 무효가 더 중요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요즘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캐릭터는 일단 제가 별표 세 개를 넣고 시작하겠습니다. 별표 세 개. 별표 세 개. 좀 더 일단 좀 봐야 되는데, 근데 일본, 일본판 하는 이제 유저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열파, 열파 무효가 필요하다 그러면은 사토루가 더 나은 게 아닌가라는 이제 그런 의견이 좀 많아요. 아무튼 뭐 별표 세 개. 굉장히 관심이 가는 캐릭터입니다. 자, 얘는 기간트 제우스 뽑을 수 있는 레전드 레어입니다. 아, 이것도 쓰면, 아유, 지워버려야겠다, 이거. 얘네들 이거 지웠는데 쓰면은 또 저작권 어쩌고저쩌고. 자, 얘, 얘 이름은 가이아. 어, 가이아. 창조신 가이아라고 하죠. 그 현재 레전드 레어, 레전드 레어 중에서 최강 캐릭터로 그 원탑, 투탑을 이제 그 뽑는 캐릭터가 두 개가 있어요. 첫 번째가 그거, 어, 몬-, 걸즈 몬스터즈에서 뽑을 수 있는 나나호. 나나호랑 기간트 제우스에서 가이아. 가이아. 요 두 개를 레전드 레어 최강 캐릭터로 이제 뽑는 유저들이 많아요. 많습니다. 아무튼 참고하시고, 요거 뽑으면은 그냥, 야, 이거 뽑으면은 냥코대전쟁 계속 하셔야지. 자, 아무튼 이제 우리는 이제 또 여기서 좋은 거 뽑아야 되고, 그리고 이제 다음 이제 레어, 레어 뽑기를 또 기다려야겠죠. 화이트데이 뽑기. 자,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